카드에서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 집념이 강한 펭귄 한 마리만 사냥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거 나만이에요? 이거 내 엄지만 아, 이럴 수가.
저의 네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어디 있는데? 아, 있네. 포기해 그냥.
카드를 섞어서 가운데에 놓으세요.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반드시 손가락을 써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자신만 본 뒤 테이블에 내려놓고 이 카드 위에 손가락 하나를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셋을 셉니다. 셋, 둘, 하나, 제로 이런 식으로요. 그 셋을 셀 동안 이 카드에 관심 있는 다른 플레이어들도 손가락을 올려주세요. 셋을 센 뒤에는 누구도 이 카드 위에 손가락을 댈 수 없으며 또 손가락을 바꿔서도 안 돼요. 게임 중 언제라도 한 카드 위에 한 사람의 손가락만 남으면 마지막까지 카드 위에 손가락을 대고 있던 사람이 이 카드를 손가락으로 뒤집어서 자기 앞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카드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카드들을 얻으면 게임이 끝날 때 점수를 얻을 겁니다. 이 카드는 총 5장 있는데요. 한 장 가지면 플러스 6점이지만 2장 가지면 합쳐서 마이너스 3점이 됩니다. 3장을 가진다면 총 3점이 되겠죠. 카드 중에는 점수 대신 이벤트 지시가 있는 카드도 있는데요. 이들 카드는 카드를 누군가 따는 순간 바로 효과를 처리하세요. 셋, 둘, 하나, 제로.
셋, 둘, 하나, 제로.
더미 마지막 카드를 놓는 차례까지 하고 게임을 마칩니다.
가능한가? 아. 아. 셋, 둘, 하나, 제로.
뭐야?
어?
아,
이거 뭐야? 함정이야?
뭔가 불안해.
가시죠.
오케이. 마지막까지 2명 이상의 손가락이 있었던 카드는 주인이 없는 것으로 해요. 점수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고요. 동점일 땐 더 많은 카드를 딴 사람이 승리합니다.
아, 뭔가 사장님을 괴롭게 하고 싶은데 여기다 둘게요. 셋, 둘, 하나.
아, 이 정도 했으면 이건 오케이.
아, 진짜 끈질기네 인간.
아, 이거는
나 이제 왼손 뛸래. 다들 먹어.
오, 뭐야? 뭐야?
아야, 여기 아직 있어. 이거 내 혼자 먹어.
그 빨리 먹어.
냠.
아,
아, 저 한 손 해방 너무 좋아요. 오, 6점. 자, 이것도 먹어야 됩니다.
어?
다른 사람 손가락 한 개를 떼게 하세요.
아, 제발.
이거 떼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카드 한 장 버리세요 나오면서 이거를 버리겠습니다.
오.
요.
버린 카드는 빼버릴게요.
예.
왜 혼자 유양하고 그래?
딴딴딴 딴.
자, 넘길게요.
네?
아유, 손에 자유가 있는 저만이.
저도 자유 있어요.
저도 있는데요?
아, 그렇구나.
<laughs>
어휴. 여러분들 이런 게임을 해왔던 거예요?
빨리 가주세요.
3, 2, 1, 0.
자, 탄손 최대 효율 5개.
오케이, 잘해봐.
뭐야? 하! 아! 자! 자기 카드 한 장을 버리세요인데 버릴 수가 있나 지금?
빨리 버려.
잠깐만, 버려야 되는데 너무 멀어. 야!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할 수 있어요. 야! 야!